일 번 매트 이십오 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가보자. 그렇지, 칼라 잡고. Good. Nice. 자, 세게 당길 때만 조심해. 꽝 당기는 거. 가자. 그렇지. 됐다. 괜찮아. 롱 스텝 그대로 가. 롱 스텝 그대로 가. 아니야, 손 지금 괜찮아. 아무것도 없어. 롱 스텝 가. 하프 간다. 그렇지. 차분하게. 머리 그렇지. 먹어야 돼. 맞아. 그거 맞아. 목 제압해.
혹시 노기 프로 이십육 분 언제?
머리 못 푸게 해야 돼. 괜찮아.
노기 프로 좀 걸릴 것 같아요. 네. 예.
코요테 못하게. 그거 다리 안 돼. 그렇지. 무릎 세워.
어, 지금 이제 블루벨트 앱솔도 정리가 안 돼가지고, 네, 한 십오 분, 이십 분, 삼십, 예, 더 걸릴 것 같아요.
계속 무릎 빼. 자, 차분하게. 자, 상대 겨드랑이 열리면 너가 파버려야 돼. 알았지?
아, 블루벨트 김보규님, 서희로님 일 번 매트로 와주세요. 블루 앱솔 다음 경기 시작합니다.
자, 무릎 계속 잘 세워. 아, 딥 아프다 이제.
상대 엉덩이 깐다. 일어날 준비하고.
아, 괜찮아. 됐어.
그렇죠. 아, 좋아요.
괜찮아. 그렇지.
엄청 좋아요. 지금 다 유리해요. 머리만 안 밀리면 돼.
브릿지 일어나는 거 조심. 브릿지 일어나는 거 조심. 그렇지. 됐어.
다시.
기차 먼저 주지 마. 그런 거.
우리 완벽하게 하고 내려가던가.
자, 뛰는 거 조심. 사이드 뛰는 거 조심. 아, 그렇지. 이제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끌어당기지 않게, 끌어당기지 않게. 너가 초크 시도해도 돼. 그래. 반대쪽, 반대쪽. 상대 멀어졌다. 일단 잠궈. 오케이. 자, 오버헤드 띄워. 귀찮아. 그 팔만 잡히면 안 돼. 그렇지. 너가 해야 돼. 오케이. 너가 하자. 왼쪽으로 한번 세게 쳐. 상대 기울려야 돼. 지금 너 각도가 좋아. 너 각도가 좋아. 그렇지. 팔 당겨도 돼. 그 팔을 당겨도 돼. 그, 그렇지. 어, 그냥 그거 맞아. 상대 이제 손 놓을 거야 아마. 그렇지. 그 팔 삼 도 쪽을 당겨도 돼. 자, 그 잡아야지. 칼라 잡아야지. 그럴 때. 그럴 때, 그렇지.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너무 힘 빼지는 말고. 오케이. 다시 그 손, 그 손이야.
다 왔다, 괜찮아. 삼각해도 돼, 삼각해도 돼. 팔, 발, 팔에 걸어, 발. 네. 이두에 걸어야지. Nice, 됐다. 삼, 삼각 들어가야 돼. 그 팔 막아야 돼. 괜찮아. 막아, 그 팔 막아. 자, 정강이 들어와, 정강이 들어와. 정강이 들어가야지, 오른발. 정강이 들어가야지. 아, 됐어. 이제 라펠 없잖아. 엉덩이 높게 들어. 엉덩이 높게 들어서 해.
그렇죠.
충분해. 아, 훅 간다. 가자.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아무것도 없잖아. 잡히지 마. 라펠 잡히지 마. 괜찮아.
정태현이 하프 먼저 가봐요. 라스트 들어가면서.
팔 컨트롤해. 팔 컨트롤. 팔 잡아. 너가 다리로 먼저 들어가. 자, 하체 먼저 들어가야 돼. 그렇지. 해보자. 가자! Nice! 그대로 가, 가, 가! 됐어. 됐어. 백으로 가야 돼, 귀찮아. 일단 포인트 먹었어. 잠궈. 자, close로 가. Close로 가, 일단. 아, 훅 써도 돼. 라펠이랑 훅 넣어. 자, 좋아.
죄송한데 지금 몇 번 경기?
라펠 풀어도 잡아야 된다.
어, 지금 이십오 번인데요. 지금 많이 섞여가지고 네네. 노기 프로 하실 거죠? 네, 맞습니다. 한 네 개 정도 뒤에 할 것 같은, 세 개, 네 개 정도 뒤에.
훅 넣고 하프 일어났대.
네.
훅 넣고 라펠 풀어서 잡아. 아까 모양 똑같이 가야지.
좀 하면 대부분 멀어져서.
어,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발 딱 걸어놓고, 그렇지.
골반 붙여야지. 골반 붙여야죠. 저 다리.
어, 훅 들어가 있었습니다. 어.
골반 바닥에 붙어 있었는데.
만들어, 만들어. 그렇지. 보인다. 자, 보였다. 상대 물을 때 힘쓰지 마. 들어올 때, 그렇지.
검은색 도복이, 예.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예.
다시 들어가야 돼.
유색 도복이요.
괜찮아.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이게 아까 십 번 때를 마무리 못 해가지고 다시 십 번 갔다 다시 십 번 돼 있어요.
다시 들어가야 돼. 충분해. Recovery 해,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점수 없잖아, 지금. 만들어. 그렇지. 잘하는 거 봐. 그렇지. 맞아.
정태현이 머리 움직여야 돼요.
일 분, 일 분!
다리 주면 안 돼, 기찬아. 그렇지. 오케이. 자, 훅만 주지 마. 기찬아, 훅 주지 말고. 그렇지. 목 다 나왔네.
종경이 마운트부터, 마운트부터.
Good. Knee bar. 오케이. 오케이. 뒤집어. 그냥 뒤집어버려, 바로 그냥. 지금 손 없어. 그래. 나이스! 되잖아. 되잖아. 점수 먹었어. 자, 오 초. 됐어.